오늘은 오랜만에 구독자님의 질문을 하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질문을 하셨는데 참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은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는 유명한 성경 구절이고 특별히 어려워 보이지 않는 구절이기 때문에 쉽게 지나치기 쉬운 그런 말씀이지만 사실 이 말씀대로 실천을 하려 든다면 너무나도 막연해지는 그러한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이 하나님 나라를 구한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또한 그 나라의 의를 구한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인지, 더욱 본질적으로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며 그의 의는 또한 무엇인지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다 보면은 너무나도 막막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설명을 해보자면은 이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이 마태복음의 이 말씀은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하나님의 의를 따르고 그 의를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 하나님의 나라란 하나님의 이 다스림 아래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므로 그의 나라를 구한다라는 말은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본적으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실천적인 삶을 강조하는 그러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이 말씀이 잘 납득이 안 되실 것입니다. 제가 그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을 드린다면은 하나님의 의란 불완전한 인간이 완전하신 하나님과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 말은 그냥 쉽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로 이해를 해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의는 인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갈 때에 비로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따라 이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사랑으로 서로를 대우하고 진실하게 말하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공평하고 올바르게 행동하며 인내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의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그의 말씀을 기반으로 삶을 살아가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은 하나님의 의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이 해결책입니다. 성경에서는 인간이 죄를 범하게 되면 죽음이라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서 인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입니다. 이를 통해 인간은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의는 인간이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시한 구원의 계획이며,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독교에서 그토록 믿음을 중요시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여전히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아마도 이 의라든지 대속 등 교리적인 언어가 주는 이 딱딱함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의라는 말이 도무지 잘 감이 잡히지 않았었습니다. 도대체 이 하나님의 의와 인간의 믿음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도무지 이 감이 잡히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하나님의 의라는 말을 하나님의 옳음이라는 말로 한번 바꾸어 보았습니다. 의나 옳음은 같은 말이거든요. 그랬더니 한결 이해하기가 쉬워졌습니다. 즉 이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옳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하고 거룩하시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는 절대적이고 완벽한 옳음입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옳음을 인정하고 따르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꿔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하며 하나님의 도덕적인 기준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왕 이 말 나온 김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 이 말씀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정하고 싶겠지만 우리가 이 구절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구절 뒷부분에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솔직해지자면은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비록 우리는 그럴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단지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고 가르치시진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것은 단지 우리가 바라는 이 먹는 것, 입는 것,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은, 바꿔 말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은 결국에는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인 것입니다.